<clears throat> 저 이번에는 팔이랑 다리랑 같이 움직일 건데 제 동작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 오른다리랑 양팔이랑 같이 올라갈 거예요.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이렇게 하나, 팔이랑 다리랑 같이 움직일 거예요. 생각 잘 해주셔야 돼요. 다시 내리고 다시 오른다리랑 양팔, 다리는 가슴까지 당겨주시는 거예요. 저 이거 10번 한번 해볼게요. 이게 팔이랑 다리랑 같이 움직여서 생각보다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생각하시면서 들어가 주셔야 돼요. 저희 차렷! 저희 오른다리만 10번 만세 들어갈게요. 준비 시작! 하나, 내리고 내릴 때 동시에 내려주세요. 다시 둘, 둘, 내리고 셋. 너무 잘하신다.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다리 올려주셔야죠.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마지막 10 버틸게요. 10번 다리 들어주세요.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인데 저희 머리 위에서 박수 10번 칠게요. 다리 들고 박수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내리고 팔 내리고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 반대쪽 가볼게요. 이번에는 오른다리랑 왼다리랑 양팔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똑같이 들어갈게요. 버티기까지 하고 박수 10번까지 10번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바닥에 다리 찍어줘야 돼요. 내리고 바닥에 다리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너무 잘하신다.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마지막 10 버티기 10초 8주 다리 들어주세요. 하나, 다리 여기 가슴까지 당겨주셔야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박수 10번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내리고 다리 내리고. 저 이거 이번에 난이도가 조금 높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되시는 분들은 두 다리 다 의자 위에 올려보시고 안 되면 하나만 올려주세요. 나 다리가 두 개 다 올라간다. 그럼 의자에 다 두 개 올려보시고 다리가 안 올라간다 하시면 하나만 올려주세요. 이거는 조절해주세요. 두 다리 다 올리실 수 있으신 분은 두 다리 다, 안 되면 한 다리만 올려주시면 돼요. 나 아예 안 된다 하시면 그냥 다리 안 올리셔도 돼요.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선택사항. 저는 두 다리 다 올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차렷, 차렷, 차렷. 자, 이 상태에서 저희 오른팔부터 하나, 하나 내리고 이번에 왼팔 올리고 내려주세요. 저희 몸이 가운데로 몰려있어서 중심 잡기 어려우실 거예요. 중심 잘 잡아주시고 특히 배랑 허리에 힘주시고 저희 팔다리 팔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저희 오른팔부터 10개 들어갈게요. 오른팔, 왼팔 번갈아 가면서 10번 시작. 하나, 내릴 때 빠르게 둘, 내리고 오른팔, 오른팔 내리고 왼팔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내려주세요. 저희 다리에 힘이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저희 두 다리 앞으로, 두 다리 들고 앞으로 벌려주세요. 다리 사이에 손 넣으세요. 다리 사이에 손 넣으세요. 다리 들어서 다리 사이에 손. 오케이, 저희 방금 한 거 팔 오른쪽 왼쪽 들기부터 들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하나, 오른팔 하나, 내리고 둘, 다리 내리지 마세요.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내리고 마지막에 양팔 두 다리, 두 팔 쭉, 쭉. 다리 내리면 안 돼. 다리 계속 들어주셔야 돼요. 내리고 다시 양팔 위로 내려주세요. 허벅지 힘 주시고 허벅지 힘 주시고. 저 10번 들어갈게요. 시작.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다리 들어야죠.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버티기. 다리 더 벌리세요. 다리 옆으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인데 저희 여기서 박수 30번 칠 거예요. 30번. 준비, 시작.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만 내려주세요. 다리는 계속 들고 있어야 돼요. 우리 다리 키우려면 다리 계속 힘주고 있어야 돼요. 이번에 우리 마지막 동작 들어갈게요. 제가 하나 하면 모아요. 다시 벌리고, 하나 하면 모으고 벌려주시면 돼요. 저희 마지막 10번 들어갈게요. 팔은 다리 위에 그냥 올려주셔도 되고 허리에 손 하셔도 되고 편하게 들어가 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벌리고, 둘, 벌리고, 셋, 벌리고, 넷, 벌리고, 다섯, 벌리고, 여섯, 벌리고, 일곱, 벌리고, 여덟, 벌리고, 아홉, 벌리고, 열, 벌리고, 모으세요. 모으세요. 내려주시면 돼요. 저희 다리 턱, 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둘, 둘, 다섯, 여섯, 한 번 더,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쭉. 팔 내리고 위로 쭉. 팔 내리고 우리 마지막 위로 쭉 쭉쭉쭉. 팔, 틀. 저희 박수 체조 들어갈게요. 오늘 노래는 두 개만 들어갈 거예요. 잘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Bluetooth mode on.
잠시만요.
자, 몸 좀 털어주시면서 준비하시고 이렇게 좀 털어주세요. 몸 털어주면서.
Paired.
들어갈게요.
자, 준비, 이제 준비하고.
팔, 팔, 펼치고 우리 박수 크게 쳐주셔야 돼요. 우리 다리 8번, 박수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배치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가슴 모아서 모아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머리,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앞으로 조그맣게 손목 털어주세요. 손목. 이번에 머리 위로 크게, 머리 위에서 어렵지 않죠? 이번에 머리부터 내려갈 거예요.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가슴, 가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배치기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다리, 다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우리 다리만 걸어주세요. 다리 걷기, 걷기 걸어주세요. 다리 움직여주세요. 너무 잘하세요. 이번 팔이랑 같이 움직여주세요. 팔이랑 같이 앉아서 걷기. 다시 다리 8번, 박수 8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배치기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가슴, 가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앞으로 손목 털어주세요. 어렵지 않죠? 잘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머리 위로 크게. 좋아요. 머리 위에서. 우리 이제 마지막 아래로 내려갈게요. 머리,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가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배치기 배, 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마지막 거 다리, 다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우리 마지막 다리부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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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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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 마지막 머리. 앞으로, 위로 버텨주세요. 아, 너무 잘했어요. 하나, 둘, 셋, 끝! 잘하셨어요. 아, 이거 좀 빠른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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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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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팔 돌려주세요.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뒤로 팔 돌려주세요. 우리 오른손 주먹 앞으로. 주먹, 쭉, 쭉. 이번에 왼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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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좋아요. 이거 양손 앞으로, 앞으로. 쭉, 쭉. 박수 쳐주세요. 박수. 이번에 오른팔 손 흔들어주세요. 오른손. 좋아요. 이번 왼손 흔들어주세요. 왼손. 어렵지 않아요. 이번 양손 흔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박수. 머리 위에서 흔들어주세요. 더 높게 흔들어주세요. 높게. 잘하셨어요. 다시 오른쪽부터 박수 칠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번에 오른팔 위로, 왼팔, 오른팔, 왼팔, 쭉, 쭉. 팔 뒤로 넘겨주세요. 뒤로, 뒤로, 쭉, 쭉. 다시 오른손 주먹 앞으로, 주먹, 쭉, 쭉. 왼손 주먹. 너무 잘하신다. 이번 양손 주먹 앞으로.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박수. 오른손 흔들기. 왼손 7. 좋아요. 이번 양손 흔들어주세요. 양손. 우리 다 왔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박수. 만세 위로 쭉, 쭉, 쭉. 다 끝났어요. 조금만 힘내주세요. 자, 아, 잘하셨어요. 우리 위로 쭉. 위로 쭉. 자, 오늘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수고하셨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점심 맛있게 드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야! 해주시는 거예요. 위로 쭉. 하나, 둘, 셋, 야! 너무 잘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